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인드스위치의 서민준 코치입니다. 여러분들하고 오늘 나눠볼 주제, 최근 장장 1987년도 노르웨이의 숲을 발표함으로써 전세계 누적 1000만 부 이상의 판매 기록을 했던 무라카미 하루키에 대한 성공 비결을 오늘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소설가 무라카미 하루키는 정말 전설적인 분이시죠. 우리나라에서도 거의 모든 문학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분이기도 하고 실제적으로 모르는 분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소설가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소설가입니다. 실제적으로 지금까지 발표한 작품마다 전 세계가 주목하는 작품들이고요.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노르웨이 숲뿐만 아니라 그 해변의 카프카라는 작품, 그리고 일큐파사라는 작품들 등등 굉장히 유명한 작품들을 수없이 쏟아내는 소설가입니다. 자, 근데 이 소설가 무라카미 하루키의 자전적 에세이가 있는데요. 그게 이제 직업으로서의 소설가입니다. 자, 이 책은 전체적으로 그 무라카미 하루키가 밖으로는 자신의 의견들을 그렇게 크게 드러내지는 않고 표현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에 대한 비난이나 안티글 같은 것들에 대해서도 크게 대꾸를 하지 않았는데, 이 책을 통해서 그간 자신이 하고 싶었던 이야기들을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어떻게 해서 소설가가 됐고 소설가로서 어떻게 30년이 넘는 세월 동안 꾸준하게 그렇게 작품을 쓰게 되었는지, 어떻게 그렇게 성공적인 소설가가 될 수 있었는지 그 내막을 알 수 있는 아주 좋은 책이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도 꼭 소설가를 지망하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그냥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정말 본받을 만한 사람이라는 걸 이 책을 보시면 아마 이해를 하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들 같이 한번 나눠보려고 이 책을 가져와 봤습니다. 자, 무라카미 하루키, 전 세계의 누적 1000만 부 이상을 판매했던 그런 엄청난 소설가인데, 이 소설가로서의 성공했던 비결들이 이 책에는 굉장히 자세히 잘 쓰여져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그 비결을 여기에서 이제 캐내자면요. 첫 번째는 제가 보기엔 이거인 것 같아요.
자신이 한 일을 정말 즐거워하고 기뻐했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자신의 일을 정말 사랑한다라는 부분들을 알 수가 있는데 이 내용 중에 일부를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첫 소설을 쓸 때 느꼈던 문장을 만드는 일의 기분 좋음, 즐거움은 지금도 기본적으로 변함이 없습니다. 날마다 새벽에 일어나 주방에서 커피를 데워 큼직한 머그잔에 따르고 그 잔을 들고 책상 앞에 앉아 컴퓨터를 켭니다. 그리고 자, 이제부터 뭘 써볼까? 하고 생각을 굴립니다. 그때는 정말로 행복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뭔가 써내려가는 것을 고통이라고 느낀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소설이 안 써져서 고생했다는 경험도 없습니다. 아니, 그렇다기보다는 내 생각에는 만일 즐겁지 않다면 애초에 소설을 쓰는 의미 따위는 없습니다. 자, 이거죠. 무라카미 하루키는 자신이 소설을 쓰는 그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주방에서 커피를 내리고 그 커피를 가지고 컴퓨터에 앉아서 오늘은 무엇을 쓸지 그 고민하는 시간 자체가 행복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자체가 기분 좋고 즐거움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자신이 지금 하는 일의 핵심적인 활동이 기분 좋음과 즐거움 그리고 행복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처음에 시작했을 때 느꼈던, 첫 소설을 쓸 때 느꼈던 그 감정이 지금도 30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똑같이 느끼고 있다. 자, 그만큼 일을 좋아하고 사랑한다라는 부분들을 느낄 수가 있겠죠. 무라카미 하루키는 정말 우연하게도 그 야구장에서 야구를 보다가 갑자기 영감을 얻었어요. 원래 무라카미 하루키는 이 소설가가 아니었고 대학을 졸업하고 자신의 재즈 바를 운영을 했습니다. 근데 그곳을 운영을 하면서 자신도 문득 이제 어떤 일을 해야 될지, 그리고 직장인으로서 살아가는 거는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나 봐요. 그래서 자신만의 그런 이제 가게를 열었는데 정말 고생을 많이 했다고 해요. 그때 이제 빚을 져서 자신만의 그 바를, 재즈바를 만든 건데, 그 운영 자체도 굉장히 힘들었고 그 육체적인 노동도 굉장히 많이 했었죠. 하지만 그때 이제 많이 배우기도 했다고 하는데, 그 이후에 갑자기 야구장에서 야구를 보다가 야구 그 공이 떨어지는 그 순간 그 순간에 갑자기 번뜩 자신이 소설을 써보아도 되지 않을까, 소설을 써보고 싶다라는 영감을 갑자기 얻었다고 해요. 자, 그런데 그 영감을 갑자기 얻었다는 부분이 저는 조금 뒤에서 보니까 영감을 얻을 가능성이 있었겠구나 하는 좀 힌트가 있긴 했어요. 자신도 왜 그때 그 소설을 쓰고 싶었는지 이해는 되지 않았다라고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게 충분히 사전적인 정보들이 있거든요. 그 내용을 뒤에서 제가 비교를 말씀드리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무라카미 하루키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당신이 뭔가 자신에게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행위에 몰두하고 있는데 만일 거기서 자연 발생적인 즐거움이나 기쁨을 찾아낼 수 없다면, 그걸 하면서 가슴이 두근두근 설레지 않는다면 거기에는 뭔가 잘못된 것이나 조화롭지 못한 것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재미난 이야기죠. 우리가 어떤 활동을 하는데 뭔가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행위에 몰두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즐거움과 기쁨을 느끼지 못하는 게 이상한 것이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재미난 표현이죠. 자, 여러분들이 어떤 일에 몰입하는 그 과정 자체가 즐거움으로 다가오지 않는다면 그 자체를 정말 좋아한다라고 할 수는 없겠죠. 무라카미 하루키는 여기에서 자신이 좋아하는 일들을 하는 거, 자신이 정말 기꺼이 즐거움을 느끼고 기분 좋음을 느끼는 그 활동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저도 그런 일들을 하는 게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신이 정말 좋아하는 일, 자신의 기분을 좋게 만드는 그 일이 무엇인지, 이거는 단순하게 그냥 한순간 즐기는 그 취미생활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행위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행위 자체가 그만큼 이제 중요한 거고요. 그리고 핵심적인 활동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는 일들 중에서도 이런 내가 그거에 몰두하는 과정에 즐거움과 기쁨을 느끼고 있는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일을 찾는 데에 도움이 좀 되실 것 같아요. 무라카미 하루키는 자신이 그 일에서 소설을 쓰는 그 과정이 즐거움과 기쁨을 느낀다라는 걸 알게 되면서 그 일에 집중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무라카미 하루키가 성공할 수밖에 없었던 그 비결 두 번째는 지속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속력. 자, 긴 세월 동안 창작 활동을 이어가려면 장편 소설 작가든 단편 소설 작가든 지속적인 작업을 가능하게 해줄 만한 지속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지속력이 몸에 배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는가? 거기에 대한 내 대답은 한 가지. 기초 체력이 몸에 배도록 할 것, 그리고 다부지고 끈질긴 피지컬한 힘을 획득할 것, 자신의 몸을 한편으로 만들 것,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결국에는 지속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실제 무라카미 하루키는 매일 대여섯 시간을 글을 쓰는데 시간을 투자한다고 합니다. 매일 거의 20편, 20장의 소설을 쓴다고 하는데, 그게 이제 쌓여서 한 권의 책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자, 근데 지속적으로 계속 그렇게 쓰는 그런 힘은 결국에는 기초 체력에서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무라카미 하루키는 이 러닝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일 뛴대요. 달리기를 매일 하고, 그리고 수영도 하고, 운동하는 것들을 꾸준하게 하고 있다고 해요. 운동 자체가 그냥 좋아서 한다라는 부분보다는 꾸준하게 그 기초 체력을 다지는 의미에서 그 달리기를 꾸준하게 하는 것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그래서 무라카미 하루키는 그걸 쉬지 않고 계속 기초 체력을 다지면서 달리기를 하고 있고, 그걸 통해서 지속력을 계속 이어갈 수가 있는 거죠. 사람의 몸이 받쳐주지 않으면 정신력이 받쳐주기가 힘들죠. 실제적으로 무라카미 하루키는 그걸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내 체력이 받쳐줘야지만 지속적으로 내가 좋아하는 소설을 쓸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정확하게 알고 그 지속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계속 운동을 같이 병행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뭘까요? 세 번째는 무라카미 하루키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리고 가장 어릴 때부터 좋아했던 이 독서입니다. 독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무라카미 하루키는 만일 책이라는 게 없었다면, 만일 그토록 많은 책을 읽지 않았다면 내 인생은 아마 지금보다 훨씬 더 썰렁하고 뻑뻑한 모습이 되었을 것입니다. 즉 나에게 독서라는 행위가 그대로 하나의 큰 학교였습니다. 그것은 나를 위해 설립되고 운영되는 맞춤형 학교고 나는 거기서 수많은 소중한 것들을 몸으로 배워나갔습니다.
까다로운 학칙도 없고 수치에 의한 평가도 없고 격렬한 순위 경쟁도 없었습니다. 물론 따돌림 같은 것도 없었습니다. 나는 커다란 제도 안에 포함되어 있으면서도 책을 통해 그러한 나 자신만의 별도의 제도를 멋지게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라카미 하루키는 어릴 때부터 독서를 굉장히 좋아했고요. 그 영향을 미쳤던 분 중에 가장 중요한 분들은 역시 부모님이었어요. 부모님은 지금 국어 교사였습니다. 두 분 다 아마 국어 교사로 제가 알고 있는데 굉장히 다독가였었다고 해요. 그 부모님들이. 그래서 아무래도 부모님들이 독서하는 모습들을 보니까 무라카미 하루키도 영향을 받았겠죠. 그래서 당연히 책을 많이 읽게 됐고 어릴 때부터 일본 고전 문학을 읽으면서 또 자랐었고 그런데 이제 크면서 일본적인 것보다는 서구 문학에 많이 관심을 가졌어요. 그래서 그 문학과 문화에 관심을 가지면서 점차적으로 다독을 하게 됐고 이 다독했던 습관들이 결국에는 나중에 성인이 돼서도 영향을 미치게 된 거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야구장에서 갑작스럽게 무라카미 하루키가 내가 소설을 써보는 건 어떨까? 나도 소설을 한번 써보고 싶다라는 영감을 얻었다라고 했잖아요. 자, 근데 그 순간이 올 수 있었던 이유, 제가 보기에는 이 어릴 때부터 이렇게 다독을 하면서 일본 고전문학뿐만 아니라 서구 문학을 적극적으로 봤던 그 독서 습관이 결국에는 하나의 그런 영감으로 연결되지 않았을까라는 제 개인적인 추측이 들더라고요. 결국에는 입력이 굉장히 많이 되었던 거예요. 많이 들어왔던 거죠. 문학작품에 대한 <clears throat> 사랑이 있었고 실제적으로 거기에 대한 관심도가 워낙 높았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그렇게 많이 다독을 하면서 쌓여있던 그 문학적인 감성들이나 생각들 그리고 그런 정보들, 지식들이 하나로 융합이 되면서 나중에 그걸 표출하고 싶은 욕구로 나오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자, 그 정도로 이 독서를 했던 부분들은 무라카미 하루키에겐 정말 중요한 습관이었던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릴 적부터 이렇게 했다라는 부분들은 앞으로 그 장기적으로 자신의 일을 사랑하고 그 일을 하는데 정말 큰 밑받침이 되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소설가뿐만 아니라 다른 다양한 분야들에서 독서는 정말 빼놓지 않고 추천을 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많은 성공한 사람들이 추천을 하는 습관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또 독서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습관, 이 독서라는 습관을 한번 꼭 들어보시길 권해드리고요. 이미 여러분들은 독서를 하고 있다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이런 유튜브를 보시는 것도 하나의 또 책을 또 읽는 과정 속에 하나니까요. 이런 책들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사서 읽어보시거나 또 빌려서 읽어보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내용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은 문구 하나 가지고 이야기 나눠볼게요. 이 책에서 나오는 좋은 문구가 하나 있는데, 미국의 금주단체표에 One day at a time 이라는 문구가 있다고 합니다. 이 표현은 하루에 꾸준하게 라는 건데요. 그야말로 그냥 정말 말 그대로예요. 리듬이 흐트러지지 않게 다가오는 날들을 하루하루 꾸준히 끌어당겨 자꾸자꾸 뒤로 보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묵묵히 계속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내 안에 뭔가가 일어납니다. 하지만 그것이 일어나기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당신은 그것을 참을성 있게 기다려야만 합니다. 하루는 어디까지나 하루씩입니다. 한꺼번에 몰아 이틀, 사흘씩 해치울 수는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너무 멋진 이야기죠. 무라카미 하루키가 매일매일 소설을 쓰듯이 우리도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들 꾸준하게 해보시고 또 좋은 영감도 얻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 가지고 또 찾아뵐게요. 네이버 카페 마인드스위치도 있으니까요. 네이버 카페에도 오셔서 많은 정보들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래 링크 달려 있으니까 그쪽으로 같이 한번 들어와 보세요. 오늘도 방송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